칼이랑 곡괭이.
방. 야, 콩 열렸다, 콩.
콩! 콩 팔고 가자. 아, 이렇게 나온다.
아이고, 죽여버렸어.
장난해?
아, 미안하다, 감자야.
음,
광산 갈 준비를 합시다.
가자. 먹을 거 하나씩 들자.
느려! 가만 있어봐. 나 느리다고.
근데 먹기 아깝다.
잠깐만, 그거 만들게.
뭐?
그 에너지 바. 에너지 바 5개 만들었어.
가자. 횃불 하나 떼가.
아, 맞다, 횃불. 메카 어딨지?
하나 떼가.
나 필요 없고. 호미도 필요 없고.
칼, 곡괭이, 낚싯대 이렇게만 챙겨.
낚싯대 안 가져가는데.
아, 그래? 그럼 그냥 고.
그냥 갑시다.
어. 어디가?
여기로, 위로.
골로 가도 돼? 어고.
떠납시다. 20층으로.
20층. 가자! 응, 바로 있다, 앞에.
근데 오늘 정령들 기분이 어때? 안 보갔지?
어, 바로 있어, 근데. 바로 내려간다? 어, 구리. 구리 많이 캐야 돼.
야, 내려가는 거 찾았다.
어, 어, 원래 새끼들.
아, 싫어.
여기 있다, 내려가는 거.
저리 가.
엘리베이터 타고. 어, 바로 나왔다.
왜 이렇게 운이 좋지?
그러니까 오늘 정령들이 좋은가 본데? 쟤네 죽여야 된다.
바로 나왔다. 왜 이렇게 벌레 많아? <laughs>
근데,
아, 안 돼. 이미 끝났어, 얘.
응.
죽어.
아,
죽어.
아, 너무 싫어, 날파리. 구리만 캐가자.
어디선가 들려오는 벌레의 소리. 아, 체력 없어.
그거 내가 단검 찌르는 소리였어. 되게 많이 먹는다?
어, 체력 진짜 없어. 아, 체력이 왜 이렇게 부족하지? 넌 아무렇지 않아?
체력 한 3분의 2 있어.
왜 이렇게 많아?
언니가 공격 너무 많이 당했나 본데? 아, 에너지!
어, 에너지.
아, 에너지 조금밖에 없어. 나도 초코바 하나만.
자,
어, 나 체리 폭탄 있다. 이거 위에 가서 터뜨리자.
음.
오,
아, 여기 있다. 발견했어. 30층 찍었다. 어, 얘 어둡다.
내 단검 어때? <laughs>
가차나.
너무 얍삽해 보여.
아, 얘 있다.
어, 무서워. 엄청 센데?
어,
절대 안 죽어.
죽긴 할 텐데. 아, 우리 무기가 꾸져서 그래.
그런가 봐.
죽었다.
응.
아, 소지품에 빈칸이 없어서 저거 못 먹어.
너무 캄캄해.
또 탈진할 것 같아.
아이고. 누가 나 공격하는데? 언니도 뭐가 언니 공격해.
박쥐.
죽였다.
30층 아래부터는 어렵군. 왜 이렇게 안 나오지? 오늘 다 썼나?
어, 왠지 여기서 뭐지? 어?
뭐야? 야, 여기 봐봐. 이거 뭐야? 아니구나.
뭐, 여기 중에 있나 보다.
내 이미 체력이 많이 없어.
그 언니가 횃불을 들어.
자. 아, 이렇게 안 나오다니.
뭐야? 뭐야? 어?
아이씨. 무슨 소리가 났다. 뭐 있다. 어두워진다.
쟤, 미라 있다, 미라.
진짜미라는 나중에 또 나오지 않아?
그래?
응.
이거보다 언니 꿀잼이군. 또.
35층 찍고 가야겠다.
어, 언니 여기 있어.
어디로,
오른쪽으로 와봐. 35층.
갑시다.
그래. 이거 뚫어보자. 도망가!
이열.
뭐 있어?
드워프?
헐. 뭐야, 뭐라는지 모르겠어.
갑시다, 일단. 뚫어놨으니까.
저 석탄 바구니는 어떻게 얻어?
석탄 바구니가 뭐야?
아, 석탄 바구니가 아니라 저 광산 바구니.
저거, 그 주니모 콜렉션 완성하면 고쳐줘. 이제 밤이 깊어가고 있습니다. 뜬다.
시다. 미료를 얻었어.
늦어지고 있습니다. 일단 자기부터 해야겠다. 레벨업.
어? 아, 15,000 골드를 왜 벌었지?
에?
15,000 골드를 벌었대.
그러게?